지난번 함양의 어느 유명 맛집 빗물 누수 현장의 두 번째 영상입니다.
네, 아래층 카페 천장에 새는 누수 원인을 찾아봤는데요.
네, 천장에 깡통을 매달아 임시 처박했던 게 생각나네요.
<laughs> 일단 원인 분석에 들어갔는데 바로 위 조리실의 코너 쪽과 여기저기 곳곳이 벌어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또한 비만 오면 누수가 있는 것은 조리실만의 문제가 아닌 외부에서 빗물이 유입된다는 이야기인데, 조리실 외부의 외벽 부분을 살펴보면 일단 덕트 배관이 의심이 됩니다. 저기 자세히 보면 대롱대롱 매달려 있는 게 보입니다.
어머머, 저게 뭐죠?
덕트 배관 어디선가 빗물이 유입되어 그게 물과 합쳐져서 흘러내렸다는 증거인데, 이게 배관 안에서 들어갈 수도 있을 것 같고, 또 하나는 식당 한쪽 창 쪽에 누수 흔적을 볼 수 있습니다. 이것은 식당 창 쪽 밖에서 물을 타고 들어온 흔적인데 외부에서 보면 이곳입니다. 또 그리고 그 주변으로 에어컨 실외기 연결 구멍과 실외기를 지지하는 연결대 주변 등이 있습니다.
좀 전에 봤던 물 흔적이 있던 곳은 의심이 아주 많이 가네요.
네, 그것도 그렇지만 조리실도 큰 원인 중 하나라서 조리실 방수 작업을 실시합니다. 건물주가 바라는 건 아예 조리실 바닥 전체를 방수하라고 하는데, 그렇게 되면 보름 정도의 영업 손실과 종업원들의 임금 문제 등의 많은 문제가 있어서 엄두도 못 내는 거라 이렇게 벌어진 틈을 방수하게 되었습니다. 지금 현재로선 이 방법이 최선이네요.
어렵네요. 하긴 영업이 끝나면 조리실 청소도 매일 했다는데 그렇다면 조리실 찐 갈색의 기름기도 그 틈에 들어가지 않았나 여겨지네요.
그쵸. 아마도 이게 그렇게 틈 속으로 들어간 부유물이 외부의 빗물 유입으로 말미암아 함께 섞이면서 천장에 찐 갈색의 액체가 떨어지지 않았나 의심이 가네요. 이상으로 함안 맛집의 누수 원인 분석과 최선의 방법을 영상으로 함께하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